찬호님이 활동을 재개한 가운데 불후의 명곡에도 복귀합니다. 오는 이십일 일 진행될 케이비에스 이티비 불후의 명곡 녹화는 전설 전쟁 고 손목인 편으로 꾸며질 예정입니다. 이번 녹화는 가요계 전설들이 대거 출연할 예정인데요. 장은숙, 조항조, 김용임, 김범용, 한혜진, 강진, 이자연, 진시몬, 진성, 박현빈 등 선배 전설부터 후배 전설까지 총 출동해 무대를 꾸미게 됩니다. 최강 전설들이 왕자를 위한 대격돌을 펼칠 예정입니다. 또한 이번 전설 전쟁 녹화에는 찬호님도 복귀할 예정인데요. 불후의 명곡에서 토크 대기실 엠씨를 맡고 있는 찬호님이 앞서 팔 일 경미한 사고로 회복을 위해 일시적 활동 중단을 결정했었습니다. 이에 지난 십사 일 불후의 명곡 녹화에는 불참했었는데요. 이날 찬호님의 빈자리를 박현빈님이 스페셜 엠씨로 나섰습니다. 찬호님이 가요계 전설들과의 만남에서 또 어떤 이야기와 정보 방출로 시청자들에게 찬또위키의 면모를 보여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. 한편 불후의 명곡 전설 전쟁 고 손목인 편의 방송 일자는 추후 공개될 예정입니다.